아, 볼진의 저항군인가? <laughs> 해냈군. 스랄은 찾았나? 음, 내가 크게 다치는 바람에 스랄 혼자 갔다니. 말해보게, 위에서의 전투는 어찌 되었나? 나즈그림은? 어서! 아, 나즈그림. 위대한 지도자이자 강인한 전사. 그는 대족장에 대한 맹세를 목숨보다 소중히 여겼네. 말해주려 했네. 헬스크림이 우릴 배신했다고, 호드를 지켜야 하는 대족장의 사명을 저버렸다고. 하지만 나즈그림은 너무 충직했어. 긍지가 높았지. 망할 헬스크림. 놈의 야망이 호드를 찢어놨어. 가게 스라를 찾고 가로쉬를 끝내. 난 괜찮아.
보게 형제들이여, 깨우는 자가 왔네. 여기까지 왔다고? 그러게 내가 놈들한테 미세음파 유전자 조작을 쓰자고 했지. 정말 비논리적이군. 놈들은 킬로크의 경고를 듣지 못한 건가?
우리 사마귀는 이들이 섬기는 신보다 훨씬 막대한 힘을 섬기지.
그런 건 상관없네. 놈들이 고대신을 귀찮게 하는 일은 없을 테니.
우리는 강탈자들과 그 자손을 이겼고 고대신의 실종을 견뎠다. 이제 너희 차례다.
<laughs> 우리는 옛날 판다렌을 처치했듯이 쉽게 너희를 처치할 것이다.
그 후엔 고대신께서 사마귀를 위해 이 세상을 재창조하시리라.
티탄의 아이들아, 오너라. 우리 용장들이 상대해주지.